안녕하세요. 자리티비입니다. 우선 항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현재 토트넘의 가장 큰 공백인 수비의 문제점을 보완해줄 선수가 토트넘에 이적하게 되었는데요. 바로 요즘 뛰어난 실력으로 김민재 선수가 있던 세리에 A리그의 제노아라는 팀의 주전 수비수 드라구신입니다. 이런 드라구신을 영입하는데 엄청난 비하인드가 있는데요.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토트넘의 이번 겨울 이적 시장의 핵심은 토트넘의 가장 큰 약점인 수비를 바로잡는 것이 목표였고 이를 메꾸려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 산하에서 토트넘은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지만 한 가지 큰 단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선수들의 몸이 버텨주지 못했는데요. 이피엘이라는 수준이 높은 리그에서 강한 압박과 빠른 공수전환의 선수들이 미처 회복할 시간도 없이 많은 리그 및 다른 경기를 병행하다 보니 선수들이 하나 둘씩 햄스트링 같은 회복하기에 많은 시간이 걸리는 부상에 시달리게 됐습니다. 최근 에프에이컵에서도 발생하였고 그 부상자는 손흥민 선수와 절친한 벤 데이비스 선수인데요. 토트넘 의료진이 말하기에 벤 데이비스 선수는 햄스트링 부상으로 인해 사 주에서 육 주 정도 결장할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여름 이적 시장에서 토트넘의 영입단장인 파라티치가 재작년 유벤투스에서 받은 징계로 인해 토트넘의 이적 시장을 예전처럼 관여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선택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토트넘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오고 나서 영입한 선수들이 모두 빛을 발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제임스 메디슨, 굴리엘모 비카리오, 미키 반더벤이 그 주인공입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오자마자 해리케인을 과감하게 이적시킨 뒤 손흥민 선수를 주장에 임명하고 메디슨과 로메로를 주장단에 임명시키는 등 팀의 기반을 확실하게 잡아서 팀을 하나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작년 여름 이적 시장은 충분히 긍정적인 이적 시장으로 되었으나 포스테코글루는 애초에 두 명의 센터백 영입을 원했지만 반더벤 선수밖에 영입이 되지 않은 것에 대해 아쉬운 기력을 내세우기도 하였습니다. 토트넘은 지난 프리미어리그 전반기를 보내며 여름 이적 시장에서 데려오지 않은 수비수의 부재를 뼈저리게 느꼈고 이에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 아스톤 빌라에 있던 요한 랑제라는 디렉터를 선임하였습니다. 랑제 디렉터는 조용하고 겸손하며 감이 아닌 데이터 중심의 접근 방식을 이용하고 많은 빅클럽들이 노리고 있던 디렉터를 토트넘이 순식간에 채용시켜 앞으로 토트넘의 큰 기둥이 될 것이라는 의견이 매우 많았습니다. 또한 요한 랑제는 토트넘에 오자마자 빠르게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상의하여 그의 독특한 시스템에 알맞은 선수를 찾는데 초점을 맞추었고 그의 영입 리스트를 작성하였습니다. 결론적으론 매우 성공적으로 영입과 방출이 되었는데요.
그중 제일 골칫거리였던 에릭 다이어와 요리스를 토트넘 내에서 주급을 낭비시키지 않도록 빠르게 방출할 수 있는 계획을 세웠고, 그로 인해 요리스는 엘에이 갤럭시로 이적, 다이어는 뮌헨으로 이적시키는데 성공하였습니다. 성공적으로 방출이 시작되자 토트넘의 아쉬웠던 공격진부터 영입을 시작했는데요. 바로 전 첼시 선수인 티모 베르너 선수를 황희찬 선수의 전 소속팀인 라이프치히로부터 영입하였습니다. 이를 두고 영국 팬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는데요. 과연 첼시에서 많은 비난을 받았던 독일 선수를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살릴 수 있는지에 대해 많은 의구심을 주기도 했지만 한편으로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계약 조건을 알려지지 않았지만 베르너 선수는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직접 전화를 통해 토트넘의 계획을 듣고 단 삼십 분 만에 이적을 하고 싶다고 말할 정도로 토트넘 이적에 대한 열망을 높였습니다. 또한 토트넘은 여태까지 많은 선수들을 영입했고 좋은 선수들을 많이 영입했지만 그만큼 악성재고 급으로 처리가 어려운 선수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토트넘의 클럽 레코드인 은돔벨레 선수가 있는데요. 이와 같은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해 이번 베르너 선수의 영입은 육 개월간 임대 조건으로 선수를 사용해보고 육 개월 뒤에 약 십오 점 오만 유로의 이적료로 토트넘에 합류할 수 있는 조건을 내걸고 이적하게 되었습니다. 베르너의 영입이 마무리되는 때 토트넘은 드디어 수비수 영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몇 주간 토트넘은 리그앙의 니스라는 팀에서 뛰고 있으며 바르셀로나 유스 출신인 토디보를 영입하려 했지만 계약 조건 및 가격이 맞지 않아 영입전에서 빠지게 되었습니다. 예전에 토트넘이라면 한 선수를 고집하여 질질 끌고 이적 시장 막바지에 이상한 선수를 데려왔을 텐데 확실히 감독 및 디렉터가 바뀌니 토트넘은 달라졌습니다. 토트넘은 토디보의 딜이 성사되지 않자 곧 바로 제노아에서 뛰고 있는 라두 드라구신을 영입하기 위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드라구신은 유벤투스에서 뛴 이력이 있는데요. 바로 토트넘에 있는 벤탄쿠르와 쿨루셉스키, 크리스티안 로메로 선수와 동기입니다. 하지만 드라구신이 토트넘에 오기에 많은 여정이 있었는데요. 제 아무리 예전 팀 동료들이 설득을 하여도 결국 팀이 좋지 않으면 오지 않는 게 현실입니다. 심지어 드라구신은 나폴리와 에이씨 밀란이 노리고 있었는데요. 여기까지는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많은 팀들이 드라구신에 대해 영입 오퍼를 넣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바이에른 뮌헨이 토트넘의 다이어 선수를 영입할 것처럼 움직였지만 알고 보니 드라구신을 하이제킹하려는 시도가 포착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이적 시장의 일 티어 기자인 로마노는 드라구신을 영입하기 위해 바이에른 뮌헨이 하이제킹 시도라며 속보를 전했는데요.
이를 두고 토트넘은 긴박하게 드라구신과 그의 에이전트에게 연락을 돌렸고 드라구신은 뮌헨의 하이제킹을 거절하였습니다. 또한 드라구신이 전하기에 토트넘은 매우 매력적인 클럽이고 토트넘과의 약속을 중요시한다. 많은 팬들이 내게 토트넘의 일원이 되라며 엄청난 칭찬을 하기도 했고 토트넘엔 손흥민 선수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미래가 밝아 보인다라고 전하기도 했고 그로 인해 현재 드라구신 선수의 인스타에는 온통 손흥민 선수의 모습으로 도배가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드라구신이 토트넘에 오게 된 이유를 설명했고 이젠 드라구신의 장점을 알아볼 텐데요. 드라구신의 장점 중 가장 뛰어난 건 바로 헤더 능력입니다. 현재 드라구신은 수비수인데도 십팔 경기 두 골이라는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이는 수비수가 아무리 키가 커도 두 골은 넣기 힘든데요. 이를 뒷받침하듯 세리에 A리그에서 드라구신의 헤딩 능력은 리그 탑급이라는 의견이 매우 많았습니다. 또한 큰 키에 비해 상당히 빠른 발을 가지고 있어 수비 시 많은 옵션을 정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만약 드라구신이 선발로 나오게 된다면 짝꿍으로 반더벤 혹은 벤 데이비스가 나올 텐데 토트넘의 수비 전술이 좋은 쪽으로 크게 변화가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한 로메로 선수가 위험한 태클로 잦은 경고를 받고 지난 첼시전에서 경기 초반부터 레드카드를 받으며 경기를 망친 기록이 있어서 드라구신의 영입은 로메로 선수의 경각심을 일깨워주고 앞으로 경기에서 조금 더 주의를 갖고 플레이하며 주전 경쟁에 힘을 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